안녕하세요. 지혜를 구하는 사람 지구인 전미옥입니다. 오늘은 삼 장 일 절 오온 삼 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수는 현대적인 언어로 감정, 느낌 등의 의미로 다양하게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 수는 수동적인 받아들이는 작용, 경험에 동반되는 육체적, 정신적, 감정, 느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는 괴로움, 즐거움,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상태로 나누고 있습니다. 또한 수란 대상이 감각기관에 수용되어지는 최초의 상태이며 수용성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은 무엇이 됐든 그것을 불러일으키는 것에 반응하여 일어나는 느낌입니다. 느낌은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 느낌으로 몸과 마음을 연결해 줍니다. 따라서 느낌은 감각기관을 통한 외부자극이나 마음에 의한 내부자극에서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감각 느낌은 현재의 상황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지만 감정이나 상념에 의해 과거나 미래의 상념과도 연결됩니다. 그리고 감정은 주관적 경험이지만 대개 대상에 투사되며 지각된 대상에는 감정이 실려 있다고 할 수 있고 감정에 따라 지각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상을 보면 상은 일반적으로 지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각은 물질이든 정신적인 것이든 대상을 구분하고 아는 것을 말합니다. 상은 지각하는 정신의 작용으로 감각을 통해 수용된 대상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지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은 심상이라 해서 마음의 작용을 취하는 모습입니다. 감각이나 지각에 의해서 인식의 작용이 일어나는 경우 빨강, 노랑, 꽃 등의 개념과 또 그 개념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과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의 양상을 상이라 합니다. 한편 상을 통각으로 보기도 합니다. 통각의 의미는 경험이나 인식을 자기의 의식 속으로 종합하고 통일하는 작용입니다. 이것은 자기의 의식 속으로 감각 대상에 대한 단편적인 인상이 변화했지만 동일하다고 생각하는 감각 대상의 판단에 관여를 하는 것입니다. 상은 감각 대상이 무엇인지를 판단 분석하는 것으로 지각하는 작용이 있으며 수용된 대상의 이미지와 현저한 특징을 종합하여 상을 구성하는 표상작용과 관념화 작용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상은 재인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인에 대해서 살펴보면 재인식이라는 뜻으로 과거에 경험한 것을 현재의 경험에서 다시 의식에 떠올리는 일을 말합니다. 아비달마 구사론에서는 상을 다음과 같이 서술하고 있습니다. 게송에서는 상은 치상을 그 본질로 한다. 상온이란 말하자면 능히 치상을 본질로 하는 것으로 능히 청, 황, 장, 단, 남녀, 원친, 고락 등의 상을 집치한다. 다음 시간에는 삼 장 불교의 인식체계 구조 일 절 오온 사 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